아직 뭐 좀 많이 안 오셨다는데 시간이 7시부터 시작하면 시작해야죠. 그죠? 늦게 온 사람은 늦게 온 거고 자기가 늘 늦게 온 건데, 먼저 어쨌든 강의 먼저 말씀드릴 거는 이게 뭐 어느 지역을 사라 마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예, 그게 좀 문제도 되고 또 그쪽 구역의 그 뭡니까? 시장 가격도 왜곡하고 또 사회적 문제 이런 것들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할 수가 없고요. 전체적인 부산의 이런 위치하고 또 여러분들한테 그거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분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요걸 넣으면 수익이 이쪽 구역이 얼마나 정도 날 건가, 얼마 정도 날 건가 이런 것들이 스스로 충분히 판단 가능하시고요. 그게 어려운 게 없어요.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원칙 같은 것만 좀 알아놓으시면 부산에 있는 구역들 전부 다 여러분 다 보시지 않을까, 알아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부산에 지금 재개발 재건축 구역들이 진행이 많이 되죠. 예, 상당히 많습니다. 그죠? 예. 착공된 것까지 해가지고 한 몇 개 구역 정도가 진행됩니까? 재개발, 재건축, 우리 촉진지구 재개발까지 합쳐가지고 구역 진행되는 게 한 몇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뭐 해운대 같으면 우동 3구역, 우동 5구역, 우동 2구역, 뭐 반여 1-1, 반여 1-2, 그 7구 시영 아파트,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게 부산에 지금 진행되고 있는 구역이 128개 구역입니다. 예, 구역이고, 워낙 많죠. 그죠? 그리고 어쨌든 부산은 가격이 한 3, 4년 전부터 뜨기 시작해가지고요. 8.2 대책 나오기 전까지 사실은 가파르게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고, 저는 중개업도 같이 하는데요. 제가 어쨌든 그 중개를 해가지고 거래시켜가지고 수익 많이 보신 분, 한 사람한테 거래가 많이 보신 분이, 제가 요거 지금은 이제 양정 쪽으로 옮겼는데 거제 2구역 앞에 있었거든요. 그분이 거제 2구역에 물건을 한 4개 정도 사고요. 거제 1구역에 한 2개 정도 샀어요. 거제 1구역의 그 센트럴 자이라고 법원 바로 옆에 이번 입주했던데, 예, 그쪽입니다. 근데 한 4년 정도 전에 그때부터 이제 피가 이제 좀 급속도로 오르기 시작했는데, 그 당시에 프리미엄이 8천, 9천, 1억 이 정도 형성이 됐었어요. 됐었는데 8천만 원 하던 게 지금 피가 그진 한 2억 하고요. 9천만 원 하던 게 피 한 3억, 또 피 1억 하던 게 지금 한 4억 정도 합니다. 자, 1억이 4억짜리 된 거는 1+1 두 개짜리 이런 것들. 예. 저 그거 있고요. 또 그 거제 1구역, 또 센트럴 자이 거기도 한 8천, 9천 주고 산 게 지금 뭐 2억 5천 뭐 이 정도. 그러니까 조합원 가격 대비 올랐던 게 그만큼 올랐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프리미엄만 한 3년 사이에 한 10억 정도, 예, 그렇게 보신 분이 있고요.
또 한 분은 이제 앞에 하신 분은 이제 과감하게 막 왕창 이렇게 사버린, 그런 케이스고요. 또 한 분은 10년 동안 꾸준하게 그냥 한 개씩 사고, 그러니까 그분은 1년에 한두 개 정도만 사요. 사고 또 바로 팔면 양도세가 많으니까 바로 못 팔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1년 있다가 또 한두 개 팔고 또 한두 개 사고 이렇게 해서 자기가 보통 가지고 있는 건 한 개, 두 개 정도예요. 근데 거기에 이제 재개발이 이제 진행이 되면서 프리미엄이 오를 거 아닙니까? 그럼 1년에 판 게 보통 한 개, 두 개 정도 파는데 팔아서 수익 난 게 세금 다 떼고 수익 난 게 자기 연봉보다 많다는 거죠. 자기 직장에 다니시는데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계시고 또 뭐 우리 아시겠지만 제 고수들 뭐 이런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있고, 그래서 앞에서 한꺼번에 돈을 만 10억 버신 분이나 또 한 사람 보통 사람의 연봉 이상을 꾸준하게 버는 사람의 공통된 특징은 뭐냐면요, 항상 이런 기본적인 지식은 다 갖추고 있는 분들입니다. 여러분 일단은 기본적인 지식은 다 갖추고 계시는 분이죠. 아니에요. 갖추셔서 오신 것 같고, 갖추셔야 되고, 갖춘 상태에서 그분들은 임장을 많이 다닙니다. 부산에 128개 구역이 있으면 그분들은 그 구역 다 돌아봤을 거예요. 저도 많이 다니는데 그 구역 가서 그 구역의 지금 현재 진행 상황, 또 거래되는 가격, 피, 뭐 이런 것들 다 조사하고요. 하다가 보면 자꾸 다니다 보면 이 구역이 저렴하다 또는 비싸다 이런 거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보고 있다가 뭐 그런 좋은 물건이 있으면 또 하나 사고 또 팔게 되면 또 팔고 뭐 그렇게 많이 하시죠. 그래서 어쨌든 그 전체 웬만한 구역들은 구역 위치하고 지금 진행 상황을 이렇게 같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고 조금만 다니시면요, 아, 이 구역이 좋다 나쁘다 다 편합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얼마나 내가 저렴하게 살 수 있는지, 얼마 정도 사면 되는지 안 되는지 이 정도만 판단하시면 되고요. 이 재개발 재건축이 부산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대한민국 전체가 다 똑같이 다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배운 것인 거 가지고 대구 가서 바로 적용이 가능하고요. 서울도 바로 적용이 바로 가능합니다. 어쨌든 지금 전국적으로 제일 핫한 데는, 제가 이제 서울도 다니고 대구도 가고 부산도 가고 창원, 마산, 울산 이렇게 다니거든요. 어쨌든 제일 핫한 데는 서울이죠. 서울에도 뭐 한 4년 전만 해도 우리 그 1억 이하로 살 수 있는 재개발 쪽에 물건들이 꽤 있었어요. 있었는데 지금은 사실 뭐 프리미엄만, 피만 보통 뭐 적게 올라온 게 3억, 6억, 7억 뭐 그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인데, 서울은 9.13 대책 나오고 난 이후에 그 9.13 대책 핵심이 종부세 강화하고 그 대출 규제였거든요. 대출이 안 되는 바람에 지금 사실은 조금 꺾이긴 했습니다. 꺾이긴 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가격대는 상당히 높습니다. 높고, 그 서울의 그 뭡니까, 강남 4구 아니라도 강남 4구 옆에 뭐 그런 데 가더라도 피가 뭐 한 6억 7억 정도 해요. 예, 6억 7억. 근데 야, 6억 7억 줘가지고 내가 사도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게 조합원들한테 좀 저렴하게 준 거예요, 가격을. 그러니까 피가 한 7억이라는데 조합원들한테 6억 5천 정도 30평대 아파트를 이제 책정을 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6억 5천하고 피 7억 하면 13억 5천 되는 거죠. 그걸 30평대를 13억 5천 주고 사라는 거예요. 사라는데 사라는 근거가 그 옆에 있는 새로 지어진 아파트가 아크로 리버뷰 뭐 이런 게 17억, 뭐 18억 이렇게 하니까 사도 충분히 3, 4억은 남는다, 뭐 이렇게 가는 겁니다. 가고 지금 지방에서 핫한 데는 이제 아직은 대구가 핫합니다. 대구 청약하면요, 경쟁률이 수백 대 1, 부산이 한 2년 전에 그랬지 않습니까? 그죠? 수백 대 1 막 이렇게 치솟아 올라가고 있고요. 특히 대구는 수성구가 투기 과열지구로 묶여져 있지 않습니까? 특히 수성구 쪽에 시세가 그 범어동 있는 쪽이 제일 좀 비싸거든요. 비싼데 우리 30평대 아파트 있지 않습니까? 기본 8억입니다. 8억, 9억, 9억 5천. 부산보다 좀 더 비싸죠, 그죠? 예, 그만큼 형성이 돼 있고, 그 대구 쪽에 요 근래에 한 1년 사이에 제일 많이 올랐는 데가 대구 거기 담티역 앞이라고 만촌 3구역이라고 있습니다. 만촌 3구역 재개발 있는데 거기가 이제 한도 아파트라고 있어요. 나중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한도 아파트라고 있는데 20평대가 1년 한 3, 4개월 전에요. 1년 6개월 채 안 됐습니다. 1년 정도 전에 3억 1천 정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재개발 조합 설립이 되고 시공사 선정되면서 지금 6억 합니다. 6억, 6억 천. 그러니까 1년 사이에 그저 3억 정도 이렇게 바로 가파르게 올라버렸던, 예, 그런 구역이고요. 자, 부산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그 8.2 대책 나온 이후로부터는 좀 주춤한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피가 많이 꺾이고 그런 데는 아닌데 더 이상 오르지는 못하고 좀 하방 경직성을 유지하고 그렇게 있는 상태입니다. 상태고, 창원, 마산하고 울산은요, 너무 안 좋죠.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지금 마이너스 P, 예, 이렇게도 지금 와 있는, 예, 그런 상태이긴 합니다. 근데 <clears throat> 투자를 하시는데요, 꼭 뭐 부산만 이렇게 꼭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죠? 최소한 영남권 정도는 금방 가지 않습니까? 그죠? 창원, 마산, 대구, 울산 정도는 충분히 우리가 다 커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부산이 막 좋을 때 대구가 막 좋지 않았단 말이에요. 예. 부산이 지금 찌그러졌는데 1, 2년 사이에 대구는 또 많이 치고 올라갔었거든요. 지금은 창원, 마산, 울산 쪽에 경기가 워낙 안 좋아요. 안 좋은데, 자, 이런데도 남들이 좋다 좋다 해가지고 막 오를 때 달라가기보다는, 그죠? 안 좋은 때 한 번씩 계속 임장을 통해 가지고 어느 시점쯤 되면 오를까? 경기라는 게 항상 오르고 내리고 이랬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까지 계속 그랬어요. 앞으로도 저는 그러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 안 좋은 그런, 지금 안 좋다 하는데도 한번 자꾸 임장을 다니셔야 됩니다. 우리 그 돈은요, 부는 그 군중심리의 뒤안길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좋다는 거에 가본들요, 사실은 먹을 게 없어요. 예. 모든 거 벌써 다 알려졌다 소리입니다. 그럼 프리미엄 다 올라와 버린 상태거든요. 그래서 남들이 외면하고 잘 안 쳐다보는데, 근데 뭐 입지 같은 건 좋아야 되겠죠. 예, 그런데 미리미리 선점했다가 모든 투자자들이 욱 몰릴 때 사실은 팔고 나오는 게 고수들의 방법이 아닐까, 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3시간 하게 되는데요. 자, 3시간 해야 되는 게 이제 부산에 간단하게 현황, 부산이 지금 어느 정도 와 있는지. 자, 그리고 우리 그 철도 있지 않습니까? 투자를 하는데 꼭 재개발, 재건축은 아닐 수는 있는데 철도망이 상당히 중요하죠. 서울에 제일 비싼 그 데가 어디냐면 지하철 2호선 순환선 하는 그쪽 부근이 제일 비싼데요. 지금 대구는 지금 지하철이 3호선까지 있는데요. 순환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환선 부근으로 투자를 하는 게 좋겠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부산은 사실은 이게 둥글지가 않잖아요. 그죠? 약간 좀 길쭉하다 보니까 순환선은 없고요. 약간씩은 좀 확장되는 그런 모양새를 띱니다. 근데 부산에 지금 확장돼 가지고 좀 진행하려고 하는 위치들 어디쯤 되고 있는지 일단 그거 먼저 보고요. 그걸 토대로 해가지고 구역들 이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정확하게 딱 그릴 수는 없는데 요즘 그 정보 같은 것들이 인터넷에 잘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가고 있구나. 내가 이쪽에 예를 들어서 하단 녹산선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대요. 그걸 알고 있으면 인터넷 찾아가 들어가면요, 역이 어디 있는지 정도까지도 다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게 부산에 어디에 지금 도시철도가 계획되고 있는지 그거 우리 지도 같이 봐가면서 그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거 우리 수익률 분석 프로그램이라고 제가 엑셀로 만든 그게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왼쪽에 있는 거 뭐 감정평가 금액, 비례율, 이주비, 뭐 조합원 분양가, 일반 분양가, 자, 또 입주 시점에 가격 이런 걸 넣으면 오른쪽에 있는 게 자동으로 계산되게 있는 엑셀로 만든 간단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기 오신 분들한테 다 드릴 거예요. 드리는데 활용하는 방법을 아셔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우리 진행해가면서 구역의 P까지 나왔는데 이걸 사면 될까 말아야 될까 이런 것들 한번 실습 한번 해보는 거. 예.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일단 이해를 하셔야 되니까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구별 진행상이 부산에 지금 구가 몇 개입니까?
16개 구군이죠. 그죠? 기장군까지 합쳐가 16개예요. 근데 이제 기장군, 강서구는 빼고요. 재개발 재건축 진행되는데, 그리고 중구도 진행되는 데가 없습니다. 그 3개는 빼고 나머지 14개 구에 있는, 네, 13개 구죠. 13개 구에 있는 재개발 재건축, 또 촉진지구까지 해서 진행되는 것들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거 하고, 마지막 시간에는 여러분 비례율이 높으면 좋습니까? 낮으면 좋습니까? 높은 게 좋은 거죠. 비례율이 높으면 좋은데 지금 비례율이 여기도 100%, 여기도 100%예요. 근데 앞으로 사업이 진행이 되면 될수록 비례율이 올라갈 수 있는 구역이 있고 내려갈 수 있는 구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찾는 방법, 네, 간단하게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찾는 방법 이렇게 하면 아마 3시간 다 흘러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부산의 인구는 얼마입니까 지금? 350만 정도 돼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게 작년 8월 기준인데 아마 이 정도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부산의 인구는 지금 늘고 있습니까? 줄고 있습니까? 예, 부산 인구는 지금 계속 좀 줄고 있어요. 예. 인구가 자꾸 좀 줄고 있다는 거는 뭐냐면 앞으로 투자는 가능하면 외곽으로 하는 것보다는 중심부로 하는 게, 예, 더 맞을 겁니다. 사람이 자꾸 늘어나게 되면요, 궁극적으로 외부로 자꾸 확장이 되잖아요. 그죠? 그린벨트 풀고 녹지지역 풀어가지고 계속 주택을 짓고 막 이렇게 되는데 인구가 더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점점 중심부로, 도심지로 해야 된다는 거. 예. 도심지에도 더 핵심되는 도심지, 예, 이렇게 가야 된다는 겁니다. 혹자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서울에 뭐 강남 강북에 시세 차이가 좀 나지 않습니까? 그죠? 예, 강남에는 30평 아파트 뭐 28억 30억 하고요. 또 강북 가면 그래도 뭐 15억, 16억 정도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하는데 그 가격이 궁극적으로는 해소가 잘 안 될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지방에도 부산에도 강남 강북을 나눠 가지고 부산에 강남에 투자를 하는 게 더 맞지 않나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핵심은 도심지 내로 투자를 해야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더 핵심으로 들어가라, 자, 이런 소리인 것 같아요. 자, 전체 인구는 350만인데 지금 제일 많은 데가 해운대가 제일 많이 삽니다. 그죠? 예, 자, 그리고 부산 진구, 사구 뭐 이런 순인 것 같아요. 부산에 16개 구군입니다. 15개 구, 1개 군, 자, 이렇게 있는데 부산에는 조정 대상 지역이 지금 3개가 선정이 돼 있죠. 예, 조정 대상 지역이 어디 어디입니까? 해운대, 수영구, 동래구. 자, 이 조정 대상 지역에는 우리가 좀 제재 같은 것들이 있죠. 예, 자, 그런 것들도 같이 알고 계셔야 되고, 부동산 정부 정책을 잘 알아야 되는데요. 이런 정책들이 어떻게 자꾸 바뀌는지, 부동산 투자를 위해서는 항상 국토부의 보도자료들, 국토부 장관이 내는 그런 것들에 항상 민감해 하셔야 됩니다.
부동산이 특히 정부 정책에 많이 민감해요. 정책에 많이 좌지우지합니다. 그래서 정부 정책이 이쪽으로 가겠다 그러면 그쪽으로 투자하는 게 맞아요. 정부 정책이 오른쪽으로 해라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왼쪽으로 정부 정책을 계속 펴고 있는데 내 혼자 오른쪽 가겠다. 이거 상당히 힘듭니다. 그 정책이 끝날 때까지. 그래서 웬만해서는 정부 정책을 따라가는 게 좋고요. 정부 정책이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 항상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해운대, 수영구, 동래구가 지금 조정 대상 지역이 되어 있고요. 부산에는 크게 지금 개발이 지금 세 군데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면 동부산 관광, 동부산 개발, 오시리아 관광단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죠? 자, 이쪽하고요. 또 우리 서부산이죠. 명지국제신도시 위 에코델타시티, 이쪽에 지금 개발하는 거. 또 저 부산에는 북항, 도심지 내에는 북항 개발이 국가사업입니다. 그죠? 국가사업인데 서울에 그 강의를 가면요, 서울에 있는 분들이, 투자하시는 분들이 북항이 엄청나게 관심이 많습니다. 북항이 국가사업이니까 조금 delay는 되지만 궁극적으로 잘 무조건 진행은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우리 그 앞에 그 세종신도시 막 한다고 개발한다고 할 때 충청도나 대전에 있는 분들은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서울에 있는 사람이 엄청나게 관심이 많았습니다. 근데 엄청나게 많이 올랐잖아요. 부산에 지금 북항 개발을 하고 있다는데 듣기는 많이 들었어요. 그죠? 북항 한다 한다 하는데 부산 사람은 별 관심이 없어요. 그냥 하는갑다 그냥 이러고 있어요. 근데 외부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북항 주위에 어떤 걸 투자할까 이런 것들에 상당히 관심이 많습니다. 근데 북항 주위에 보면 좀 많이 낙후됐어요. 그죠? 근데 북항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나중에 거기 크루즈선 들어온다 그러잖아요. 그죠? 뭐 예를 들어 요트 같은 거 막 띄워버리잖아요. 그러면 이쪽이 확 달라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지금 외부 투자자들은 관심이 좀 많다는 거. 뭐 부산의 목표는 뭐 이런 거랍니다. 그래서 부산에는 뭐 좋은 일자리 창출하고요. 뭐 100세 안심도시 1인당 국민소득 5만 불 돌파 이런 걸 목표로 지금 걸고 있습니다. 부산에는 지금 지하철이 4호선까지 있죠. 예, 4호선까지 있고 동해 남부선 있고 그죠? 예, 또 경전철 또 같이 연결돼 있고 지금 사상하고 하단까지 지금 경전철 지금 공사하고 있죠. 그죠? 예, 자, 이쪽으로 이 정도 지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도시철도가 지금 예정이 돼 있는 게 추진하려고 하고 있는 데가 뭐 하단 녹산선, 강서선, 정관선, 송도선, 기장선, CBA파크선, 신정선 이런 거 한번 들어보셨어요? 예, 자, 이런 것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지금 하려고 합니다. 자, 하려고 하는데 위치가 어디쯤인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도 보고 개략적인 위치가 요렇게 지금 진행하려고 한다 이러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는 지역이만 있다면 예를 들어서 하단 녹산선에 있는 관심이 있어. 그럼 그 인터넷 같은 데 잘 찾아보시면 여기 어디 서는 데까지 다 찾으실 수 있어요.
철도가 부산에 지금 어느 정도 계획이 되고 있는지, 자, 개략적인 거. 자, 1차로 지금 하려고 하는 데가요. 일단 부산에서 하려고 하는 게 하단 녹산선입니다. 하단하고 녹산까지 연결되는 하단 녹산선이에요. 그래서 그 사하구 하단역 있지 않습니까? 예, 하단역부터 해가지고요. 을숙도 지나고 명지 지나서 여기가 이제 국제 신도시죠, 그죠? 예, 신도시 여기가 이제 그 2단 2차로 진행되는 데고요. 일로 왔다가 일로 와죠. 여기 어디쯤 있어요? 여기 어디쯤이에요? 서부청사. 예, 서부청사 지금 오픈했죠? 예, 서부청사 오픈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게 잘 보입니까? 그 앞에 불을 끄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예. 뒤에 앞에 불만 좀 꺼주실래요? 예, 이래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서부청사 지나서 이게 신호대교, 여기가 르노 삼성자동차죠. 좀 파업해서 좀 말이 많던데요. 여기까지 연결되는 게 하단 녹산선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덕도 가고 거제도 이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근데 자, 이거를 이제 하는 이유는 명지국제신도시가 지금 1차는 거진 다 했죠. 또 2차 여기도 아파트 짓고 막 들어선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연결을 할 수밖에 없는, 네, 그런 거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이제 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이제 강서선이라고 하는데요. 여기가 명지국제신도시고 위에가 에코델타시티죠. 에코델타시티 한번 가보셨어요? 그 가보면 지금 예전에 파밭이었다 아닙니까? 파밭 전부 다 허물고 지금 펜스 치나고 이제 아파트 지으려고 또 하고 있죠. 이쪽에도 대단지로 아파트도 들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그 위에 이제 김해 국제공항 여기까지 저 위에 갈 건데 대저역까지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명지 주거단지부터 출발해 가지고요. 예, 명지 주거단지부터 해가지고 국제신도시, 에코델타시티, 김해국제공항에서 대저역까지 연결되는 거, 즉 강서선. 예, 이것도 이제 에코델타시티하고 같이 연계돼서 같이 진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기 사람이 그렇게 많이 들어갈 건데 지하철 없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죠? 자, 지금 저쪽에 지금 하고 있어요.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가 지금 사상하고 하단까지 경전선 지금 공사하고 있죠. 벌써 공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하단까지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봤을 때 하단이, 그죠? 이제 또 환승이 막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단이 앞으로도 좀 더 발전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 그냥 역 하나 하고요, 환승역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쪽이 앞으로 좀 더 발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사하구 쪽이 아무래도 개발이 조금 덜 됐죠. 그래서 지금 송도선이라 그래가지고 장림역부터 해가지고 자갈치까지 연결되는 거, 예, 송도선. 네, 그것도 지금 예정이 되어 있어요. 여기 장림역입니다. 여기 감천 2구역 재개발이에요. 그래서 이쪽에 자갈치역까지 연결되는 거. 송도선이고요. 지금 그 3월 달인가 그 발표가 됐던 5, 6도선도 지금 이야기를 하죠. 경성대역부터 해가지고 5, 6도까지 가는 거. 예, 그것도 지금 하려고 합니다. 여기 경성대 부경대역이에요. 이게 부경대학교 지나서 메트로시티 지나고요. 용호동, 예, 5, 6도까지 가는 거. 예, 이것도 지금 일단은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이제 이쪽이 이제 서부 쪽에 일단 예정되어 있는 진행하려고 하는 데입니다. 이제 저쪽으로, 예, 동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하철 4호선의 끝이 어딥니까? 안평역이죠. 예, 안평역에서 지금 기장해서 일광신도시까지. 여기 일광신도시죠. 예, 이쪽으로 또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광신도시가 지금 그 동해남부선이 지금 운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동해남부선 운행한다고 몇 년 전부터 계속 할 거다 할 거다 온 매스미디어 막 떠들었는데, 과연 일광 이쪽에 예전에 한 몇 분이나 가보셨는지 혹시 한번 가보셨어요? 근데 그 당시에 한 4년 5년 정도 됐을 때 일광신도시 그 역 앞쪽에 있지 않습니까? 대부분 다 단독주택에 그 텃밭 이런 게 있었거든요. 50평, 60평인데 평당 200, 220 이랬었어요. 지금은 기본 600, 700 하고요. 바다 보인다 그러면 1500 뭐 이렇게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 도로망 이런 것들, 철도망 이런 것들이 혹시나 그런 게 계획이 됐다 나오면요, 한번 가보세요. 근데 늦지가 않습니다. 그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처음에 그 매스미디어 타면 떠면요, 잠시 떴다가 나중에 또 주춤해요. 근데 자주 왔다 갔다 하면 충분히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음 1호선 노포역에서요. 월평까지, 궁극적으로는 저기 그 울산까지 갈 겁니다. 갈 건데, 신정선이라 그랬어요. 일단 월평까지 일단 먼저 연결을 합니다. 연결하고, 자, 신정선이 연결되고 나면요, 그 다음에 이제 정관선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정관에도 지금 지하철 들어오긴 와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연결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지금은요. 그래서 연결을 해야 되는데 신정선하고 될 가능성이 일단 많습니다. 그래서 저기 되면 이제 정관까지 이제 연결이 될 거예요. 정관이 나중에 이쪽에 자천역까지. 자천역 주변에 땅값 얼마인지 아십니까? 자천역하고 나중에는 그 동해남부선 지금 1강까지 와 있는데, 그죠? 이쪽 연결되죠? 예, 이쪽도 이제 나중에 이제 합쳐지게 되는데, 자천역 부근에 그냥 뭐 논밭 이런 겁니다. 밭 뭐 이런 건데 평당 1,500만 원 합니다. 저희 전부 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자, 그리고 이제 노포역에서 요즘 뭐 사송 사송 이러면서 TV 광고 많이 안 합니까? 사송. 그게 뭐냐면 동면에 이게 사송 산업단지입니다. 예, 이쪽에 지금 또 개발 계획이 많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노포역에서요, 사송을 지나가지고, 예, 동면이죠. 여기 사송단지입니다. 지나서 양산시청 뒤쪽으로 했어요. 예, 가는 거. 궁극적으로 나중에 2호선 양산역하고 이렇게, 예, 연결시키는, 네, 이런 식으로 가게 됩니다. 꼭 재개발 재건축 아니더라도 또는 전체적인 어쨌든 뭐 투자해서 뭐 재개발을 돈 벌든 어디 돈 벌든 다 좋은데 개발 계획 정도는 부산에서 어디 정도 가고 있는지 알고 계시는 게 좋고요. 이게 정확한 게 위치는 아니지 않습니까? 이쪽에 관심이 있으면 인터넷에서 다 찾아보시면요, 여기 어느 정도 들었을지도 대충 다 가늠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 보시고, 또 이거를 토대로 해가지고 그쪽 부근에 지금은 뭐 지하철도 연결이 안 됐는데 나중에 보면 저쪽 지하철이 연결되는 부근에 재개발 재건축 하는 데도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또 좀 개발 상승 가능성, 자, 이런 것들도 있겠죠. 그죠? 자, 이거를 먼저 보고 하고요. 요거 5분 그냥 좀 쉬었다가 조금 길게 하겠습니다. 예.